오늘 함께할 내용은 아바타와의 대담 중 메시아 또는 아바타에 관한 질문입니다. 질문 십사. 아바타의 출현 이론은 무엇입니까? 답변. 하나님을 실현한 스승들은 물리적인 차원에서뿐만 아니라 다른 경지에도 항상 존재하지만 항상 물리적으로 알려지고 보이는 것은 아닙니다. 세월의 순환을 거쳐 영성이 최저의 쇠퇴와 물질주의가 최고점에 이르렀을 때, 도처에 혼돈과 혼란이 있을 때, 신성의 비인격적인 측면은 개체성을 취하고 세상은 아바타의 물리적 출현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과거의 아바타처럼 다른 육체와 다른 이름으로 출현했던 같은 신성한 인격입니다. 이 아바타들은 세상은 보통 그들을 선지자라고 인식합니다. 인류에게 위대한 영적인 추진력을 주는 임무를 완수한 후 육체를 버리고 다시 신성의 원래 비인격적인 측면을 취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비인격적인 측면에서도 그들은 항상 자신의 신성에 대해 스스로 의식합니다. 질문 십오와 이십도 참조하세요. 질문 십오. 이미 그렇게 많은 영감받은 종교가 존재했는데 왜 아바타처럼 하나님의 계시가 더 필요했을까요? 답변. 아바타가 출현할 때 새로운 영적 충동의 힘은 너무 커서 의식의 새로운 각성을 만들어냅니다. 이는 그가 자신을 드러내는 생애 동안 물질적인 차원에서 아바타의 가르침과 활동과 결합하여 그것을 새로운 종교라고 부르는 그의 추종자들에 의해 외형적인 형태로 주어집니다. 영적인 추진의 힘은 시간의 경과와 함께 점차 약해짐에 따라 영성도 거의 무의미해질 때까지 후퇴합니다. 종교, 더 나아가 종교의 외형적 형태는 마른 껍데기처럼 되고 언제든지 무너질 준비가 되어 있으며 세계 상황은 절정에 이릅니다. 이 중요한 시점에 아바타가 나타나고 물리적인 차원에 발현하여 세상이 요구하는 영적 충동을 다시 한번 줍니다. 이러한 영적인 추진의 힘은 기존의 상황에 따라 새로운 외형적인 종교 형태로 다시 채택됩니다. 아바타는 자신의 임무를 완수한 후에 자신의 육체를 버리고 전과 같이 신성의 비인격적인 측면을 취하지만 상황의 영향력에 의해 다시 한번 인간의 형태를 취하고 아바타로 다시 나타나도록 강요받습니다. 따라서 그 과정은 계속됩니다.
이것이 현대 종교가 수립된 시대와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명백히 외관상 다른 형태를 가지고 있는 이유이고, 종교들은 그 특정 시대의 아바타의 이름을 따서 알려져 있습니다. 그것들은 본질적으로 동일한 신성에 의해 반복해서 가르침을 받은 동일한 삶의 이상을 포함하고 있지만 그들은 지구상의 서로 다른 시대와 환경에서 나타나고 발현됩니다. 질문 이십도 참조하세요. 십육. 기억. 새로운 아바타가 기존의 조직화된 종교를 다른 것으로 대체할까요? 답변. 그의 출현에 수반될 새로운 영의 각성과 새로운 의식은 기존의 모든 종파, 계급제도, 그리고 신조 및 종교를 통합할 것이며 이는 자동으로 새로운 외형적 표현을 찾을 것입니다. 십육. 니은. 슈리 메허바바가 세상에 영적인 추진을 부여할 때 기존 종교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답변. 모든 집단운동과 종교는 원동력을 제공한 한 인물을 중심으로 있습니다. 이 원심력이 없으면 모든 움직임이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회와 조직은 사람들을 영적인 완성을 이루도록 만드는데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질문 이십육, 이십구도 참조하세요. 십칠. 아바타가 여성의 모습으로도 나타납니까? 답변. 여성 아바타는 지금까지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입니다. 아바타는 항상 남성의 형태를 가지고 있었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 자신 안에 남성적 측면과 여성적 측면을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십팔. 서양에서 아바타를 탄생시킬 수 있습니까? 답변. 아시아는 우주 진화의 시작점인 에덴의 동산이며 창조의 근원과 직접 연결되어 있고 지리적 위치 때문에 항상 아바타로서의 신성한 인격의 발생지가 될 것입니다. 편집자 메모 일. 이들 답변 중 몇 가지는 환생과 카르마의 원칙에 대한 지식을 가정하고 있습니다. 환생은 또 다른 육체에서 영혼의 재탄생을 의미합니다. 카르마는 우리의 현재 삶과 그 이후의 재탄생에 대한 모든 세부 사항을 지배하는 원인과 결과의 법칙입니다. 이. 의식의 일곱 가지 경지는 자주 언급됩니다. 그것들은 지성, 하위 영감, 직관, 통찰력, 상위 영감, 계몽, 위대한 성자들만 경험하는 여섯 번째 경지, 그리고 그리스도의 의식입니다. 일곱 번째 경지는 여섯 번째 경지와 큰 간극으로 분리되어 있어 완전한 스승의 도움 없이는 누구도 그곳을 건너 그리스도의 의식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